네, 틀딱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인사 올립니다. 류석춘입니다. 틀딱. 오늘은 제가 최근에 중요한 책을 하나 냈습니다. 제가 교수 생활 33년을 하면서 가장 공을 들인 연구 분야가 우리나라의 전통문화가 오늘날 현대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느냐 하는 것이고, 옛날에 제가 여러 다른 이 문제에 관심 있는 교수들이랑 전통과 현대라는 잡지도 같이 내고 했죠. 물론 그 잡지가 뭐 상업적으로 실패해서 이제는 단절이 됐습니다만, 그 문제에 대해서 제가 쭉 연구하면서 우리나라의 근대화, 산업화, 민주화가 세계에서 보기 드문 성공이다. 48년에 건국해서 약 70년이 지난 역사를 두고 보면은 우리나라만큼 성공한 나라를 세계에서 찾기 어렵다 하는 얘기를 종종 했고, 많은 분들이, 시청자 여러분 다 동의해 주실 텐데요. 그런 과정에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경제 발전을 하게 됐느냐 하는 것에 큰 틀에서 보면은, 아무리 우리나라 경제가 성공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학자들이 많이 있다고 해도 그런 우리나라 경제의 발전이 철학적으로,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종교적으로 어떤 동력으로 이루어졌는지를 설명하는 사람은 없었어요. 저는 그게 항상 불만이었습니다. 그것을 뒷받침하는 정신적인, 철학적인, 윤리적인 가치는 없느냐 하는 문제가 사실은 당연히 따라와서 같이 고민돼야 될 건데, 제가 아는 한 이 문제를 깊이 있게 학술적으로, 학문적으로 검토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제가 유일한 사람이 아닐까 해요. 뭐 정치학, 경제학, 사회학, 역사학을 통틀어서 한 20년 넘게 이제 논문을 쓰고 여러 가지 논문을 쓰고 자료를 보다가 그동안 공부한 것을 총정리해서 제가 한 권의 책으로 냈습니다. 바로 이 책입니다. 틀딱 유교와 연고, 부제가 대한민국 발전의 사회문화적 동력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한민국이 70년 동안 발전하면서 경제적으로 성공했고 정치적으로 성공했는데, 그 경제적 정치적 성공의 배후에 있는 사회문화 영역에서는 이 발전을, 이 성공을 뒷받침하는 가치가 있었느냐, 철학이 있었느냐, 윤리가 있었느냐. 많은 사람들이 거기 그 부분으로 들어가면 쉽게 말해서 아닥을 하죠. 무슨 저 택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느냐. 그냥 우리나라 자본주의는 어찌 하다 보니까 그냥 막 독재자가 막 노동자를 채찍질해서 억지로 발전시킨 거 아니냐는 식으로 해석하는 좌파 해석에서부터 그건 아니다, 정책을 이런 걸 잘했다, 제도를 이런 걸 잘 만들었다 하는 설명까지는 있는데, 그 성공의 도덕적, 철학적, 역사적 깊이가 있는 뒷받침을 아무도 못 하더라고요. 제가 해봤습니다. 류석춘 교수가 얘기하는 이 책에서 얘기하는 게 맞다라면은 어느 정도 설득이 되는 거고, 뭐 유 교수가 쓴 거 읽어봤더니 뭐 택도 없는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 그러면 이제 저는 실패하는 건데요. 일단 제가 그런 노력을 정리해서 책으로 냈으니까 한번 읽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이제 유교의 전통이 우리나라에 얼마나 큰 역할을 미쳤느냐 하는 것이고, 그 유교가 여러 가지로 정리할 수 있지만 관계의 철학이라고 하잖아요. 관계를 어떻게 맺는 게 중요하냐, 필요하냐 하는 것이 이제 유교가 철학적으로 사람들의 일상생활에 제시하는 건데, 그 관계를 맺는다는 게 바로 연고거든요. 연고라는 단어를 들으면은 발작적으로 싫어하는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연고라는 게 뭐냐면 말 그대로 뜻을 따르면 연, 연을 고 맺는 까닭이에요. 관계를 맺을 때 어떤 이유로 관계를 맺느냐. 이것이 이제 유교 전통이라는 틀에서 막 과거의 얘기로만 생각하면은 이게 무슨 복고적인 지금 자유시장 체제 이게 무슨 귀신 씨나라 까먹는 얘기냐 하는 식으로 들리겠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날 누구나 다 강조하는 말이 있습니다. 네트워크가 중요하다. 우리나라의 지식인은 물론이고 어린 학생들도 일반 사람들도 네트워크를 만들어서 네트워크 관리를 해야 되고 그 네트워크를 통해서 내가 필요한 것을 얻고 상대방에게 도움을 주고 하면서 관계를 맺어나가는 게 개인 단위에서나 집단 단위에서나 국가 단위에서 중요하다. 이 얘기는 누구나 동의하죠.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닙니다. 일본도 그러고 미국도 그럽니다. 그러면은 이 네트워크와 연고는 얼마나 다른 거냐? 유교에서 얘기하는 관계 맺기하고 뭐가 다른 거냐? 생각해봐야죠. 생각해보니까 다를 게 없어요. 사실은 따지고 보면. 그것을 설명하는 책입니다. 앞으로 이 책의 내용을 제가 챕터별로 또 챕터가 좀 길면은 나눠서 알기 쉽게 자료를 동원하면서 설명하는 프로그램을 쭉 계속할 테니까요. 틀딱TV 시청자 여러분, 앞으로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틀딱. 감사합니다. 틀딱.